삼삼오오 모여드는 학생들. 어디론가 향하는데요. 보호장비를 착용하기도 하고 힘찬 응원의 박수 소리가 들립니다. 여기는 문경 운전면허 시험장. 지난 사월에서 오월 다섯 차례에 걸쳐 청소년을 대상으로 교통안전 체험교육을 시행했습니다. 교육은 이론과 체험교육으로 구성됐는데요. 피엠과 이륜차 이론 교육부터 시뮬레이션 카 체험, 음주운전 고글 체험, 문경 운전면허 시험장에서 개발한 특화 프로그램 골프 카트 이용 안전운전 체험까지 다양한 청소년 교통안전 체험 교육이 진행됐는데요. 학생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았습니다.
이렇게 자동차도 한번 운전해보고 재밌는 체험도 해보고 강의도 들으면서 한번 꼭 와보기를 추천합니다.
선생님들의 반응도 좋았는데요.
실제로 학생들이 어, 정말 중요한데 잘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을 재밌고 알차게 구성해 주셔서 어, 그 부분도 정말 좋았고요. 그 실제와 정말 유사하게 잘 만들어 놓은 시뮬레이션 활동도 애들이 정말 즐겁게 하면서 또 이제 교통안전도 배우게 되었고 정말 유익한 현장 체험 활동이었습니다.
아이들이 이론적으로만 듣는 거하고 자기가 운전자의 입장을 서로 비교하면서 이 체험을 하는 것이 가장 큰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좋은 교통 체험을 할 수 있도록 많은 기회를 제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상지여중, 삼북중, 문경중, 동로중, 마성중이 함께한 이천이십사 년 청소년 교통안전체험교육. 도로교통공단 문경 운전면허 시험장에서 교육을 마치고 나오는 백두 명의 학생들의 밝은 미소를 보니 대한민국 교통안전의 미래도 맑음이네요.